대낮 서울도시 한복판에서 삼십 대 여성이 신원미상의 남성에게 폭행을 당했습니다. 그러나 폭행이 발생한 현장이 CCTV 사각지대라 범인 검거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. 이로 인해 피해자의 친언니라고 밝힌 A씨는 직접 에스엔에스에 글을 올렸습니다. 내용은 이렇습니다. 서울역에서 삼십 대 초중반 남성에게 묻지마 폭행을 당했다. 주변에 도움을 요청하며 가해자를 쫓아갔으나 놓쳤고 다른 동선에 잡힌 CCTV로 가해자의 얼굴을 확보했으나 폭행 발생 현장을 확보하지 못했다. 철도 특별사법경찰대에 따르면 철도경찰은 지난달 이십육일 오후 한 시 오십 분경 공항철도 서울역에 있는 아이스크림 전문점 근처에서 폭행 사건이 일어났다는 신고를 접수했습니다. 경찰은 사건 장소가 CCTV 사각지대인 점, 가해 남성이 열차를 타거나 상점에서 결제를 하지 않은 점 등을 이유로 아직 용의자를 특정하지 못한 상황입니다. 당시 가해자는 하얀색 반팔티에 주머니가 달린 베이지 면바지를 착용하고 있었으며 삼십 대 초중반으로 보이는 나이에 키는 백팔십 정도, 쌍꺼풀이 있는 곱슬머리의 남성이라고 피해자 측은 전했습니다. 해당 범죄를 접한 네티즌들은 서울역에서 어찌 저런 일이, 꼭 잡아서 처벌해야 한다, 재범이 일어나지 않게 빠른 검거 기원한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.